개인회생 신청하셨는데 혹시 내 사건은 지금 누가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왜 갑자기 사건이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건지, 또 나도 모르게 빠질 수 있는 그런 치명적인 함정은 없는 건지, 오늘 이 복잡한 과정의 핵심만 제가 쏙쏙 뽑아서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아마 개인회생 진행하면서 가장 답답하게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거일 거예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특히 법원 결정에 불복해서 항고라도 하게 되면요. 그 기다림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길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항고심에서 사건이 처리되는데 평균 일 년, 길게는 이 년 이상이 걸리기도 한다고 해요. 엄청난 시간이죠. 바로 이 때문에 첫 단추를 잘 꿰는 것, 그러니까 처음부터 절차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실수 없이 진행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 복잡한 미로를 헤쳐나가기 위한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찾아보죠. 그건 바로 내 사건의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 회생위원이 과연 누구인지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와요. 모든 사건이 똑같이 처리되는 게 아니거든요. 법원은 여러분의 소득이 월급이냐 아니면 사업소득이냐에 따라서 사건을 완전히 다른 담당자에게 배정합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내 사건이 왜 늦어지는지조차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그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왼쪽에 있는 내부 회생위원은 법원 공무원이고요. 주로 월급 받으시는 분들 사건을 담당해요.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외부 회생위원은 변호사인데 주로 사업하시는 분들 사건을 맡습니다. 근데 예외가 있어요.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빚이 일억 원이 넘는 월급 생활자 사건도 변호사인 외부 회생위원한테 보내고요. 이때는 십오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처음부터 담당자가 잘못 지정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사업자인데 월급 생활자 담당인 내부 회생위원한테 사건이 갔다? 바로 이때부터 재배당이라는 절차가 시작되면서 시간이 줄줄 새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요, 생각보다 정말 흔한 일이에요. 나는 분명히 사업자인데 어찌된 일인지 서류상으로는 근로소득자로 분류돼서 엉뚱한 담당자에게 사건이 가버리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법원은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 슬라이드가 그 과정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먼저 내부 회생위원이 서류를 딱 보고 어? 이분은 사업자인데? 하고 발견을 해요. 그러면 판사님한테 재배당 의견서를 제출합니다. 판사님이 허가를 하면 사건은 비로소 올바른 담당자인 외부 회생위원에게 넘어가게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절차가 매주 또는 이, 삼 주에 한 번씩 이뤄진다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그냥 몇 주를 아무것도 못하고 날려버리는 셈이죠.
자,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개인회생 전체를 망쳐버릴 수도 있는 가장 위험한 함정, 바로 중복 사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법원이 말하는 중복 사건의 기준은요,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과거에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신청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다? 그럼 무조건 중복 사건이에요. 그 결과가 어땠는지는 일절 상관 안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신청 기록 그 자체예요. 절차를 끝까지 마쳤는지 기각됐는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기록만 남아있으면 중복 사건인 겁니다. 법원은 이걸 정말 꼼꼼하게 다 찾아내요. 아, 근데 딱 하나, 신용회복위원회의 워크아웃은 법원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럼 중복 사건이 왜 이렇게까지 치명적이냐? 바로 이 슬라이드 때문입니다. 수원지방법원 같은 주요 법원들은요, 중복사건 신청자에게 금지 명령을 내려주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빚독촉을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막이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죠. 아마 서울회생법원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금지 명령을 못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정말 심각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빚독촉에서 벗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금지 명령이 없으면 신청 후에도 채권자들의 전화나 방문 추심, 심지어 급여 압류까지 합법적으로 계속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 복잡한 절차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들 머릿속에 딱 정리될 수 있게 최종 체크리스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세 가지만큼은 절대 잊지 마세요. 첫째, 내 소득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올바른 회생위원에게 사건이 가도록 할 것. 둘째, 만약 내 소득 증명이 좀 애매하다면 재배당 때문에 시간이 지연될 수 있다는 걸 미리 예상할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금지 명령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라도 과거 신청 이력은 무조건 솔직하게 밝혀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딱 한 가지만 생각해보세요. 내 사건의 성공을 위해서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첫 번째 단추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